자, 이번에는 78쪽으로 가봅시다. 우리가 위쪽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? 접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네요. 자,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건 사실 앞전에 계속 보고 있었던 내용입니다. 뭐 때문에 그러냐면 우리가 함수 fx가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볼까요? 그럼 함수가 이렇게 있었을 때 우리가 이 위의 점 A라고 하는 걸 던져졌다고 가정을 해볼게. 그러니까 함수 위에 지나는 점이 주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접점이 주어진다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우리가 이것의 y의 크기를 fa라고 말을 한다면 결국 한 점 좌표를 알게 됐네. 한 점의 좌표를 알았네. 그럼 누구만 알면 접선의 기울기, 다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 있더라? 기울기만 알면 되더라. 그쵸? 그럼 기울기를 알기 위해선 누구를 했어야 됐니? 요놈의 함수를 미분한 도함수를 해주고 요 점의 좌표를 찍어서 만들어지는 f'a가 누구였다? 기울기였다. 그럼 요놈의 내용에 따라 우리가 이 접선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말해줄 수 있습니까? Y라고 하는 것은 기울기가 f'a를 가졌고 누구를 지나야 돼? a, fa를 지나야 되네. 그래서 식이 x-a에 플러스 fa라고 말해주더라. 이렇게. 네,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그런데 이것만 나오면 사실 별 말이 없잖아. 그러니까 다른 유형도 있다는 겁니다. 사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할게. 접선의 방정식은 이러한 기본적인 틀을 가져서 총 유형이 몇 가지가 나오냐면 세 가지의 유형이 나올 거예요. 그 세 가지 유형 중에 지금 보고 있는 모습은 첫 번째 유형입니다. 어떤 유형이냐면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. 물론 함수가 2차 함수만 있는 게 아니라 3차 함수, 4차 함수, 다양한 함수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첫 번째 경우는 접점이 주어진 경우가 되는 거예요. 접점이 주어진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그렇다면 두 번째는 우리가 점이 안 주어질 수도 있잖아. 누가 주어질 수도 있겠어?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가 두 번째 유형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비유를 하자면, 이 상태에서 비유를 하자면 이번엔 뭐가 나온 거냐면, 야, 나 이번엔 이놈의 기울기가 3이래. 근데 A점이 어딘지 몰라. 기울기가 3인 접선을 구할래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기울기가 3인 뭐가 됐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데 있어서 누구만 알아내면 되는 겁니까? 한 점만 알아내면 되는 거잖아. 그럼 그 점을 누구로 생각하면 되겠다? 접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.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가 3이 만들어지려면 뭐? 함수를 미분해서 도함수가 얼마? 3이라고 하는 기울기의 크기를 가지는 A점을 찾아주는 거야. 접점을 찾아주는 거야.
그러면 그 A점이 찾아내지면 그 A의 크기를 어디에? Fx에 대입하면 누가 구해진 거예요? 접점이 구해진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또 수식을 이렇게 만들면 끝이 나는 겁니다. 되겠나요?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누구냐? 바로 곡선 밖에서 그어지는 접선의 방정식의 유형이 있어요. 이 유형은 다음 시간에 유제, 필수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뒤쪽에 있는 예제 사항으로 가보겠습니다.